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시고 응답하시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에 나는 새도 주 손길 돌보시네. 온 땅에 충만한 주 사랑으로 내 마음을 덮으소서. 주 나를 부르셨네. 주의 영광 위해 모든 사람 이끄소서. 주의 영광으로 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힘도 아닌 능도 아닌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 하늘에 나는 새도, 하늘에 나는 새도 주 손길 돌보시네. 온 땅에 충만한 주 사랑으로 내 마음을 덮으소서. 주 나를 부르셨네. 주의 영광 위해 모든 사람 이끄소서. 주의 영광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힘도 아니 능도 아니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7장 12절에서 24절 중에서 19절, 20절을 읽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큰 어려움을 당하는 요셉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나 어려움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을 어떻게 응답으로 바꾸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만 누릴 수 있는 또한 축복이기도 합니다. 불신자나 하나님의 자녀나 똑같이 어려움은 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자녀는 그 어려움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험, 환난, 핍박은 당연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사단은 분명히 살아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를 사단이 공격하기도 하고 방해하기도 하고 유혹하기도 하고 미혹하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뭡니까? 사단은 우리 몸에 손도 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를 이기게 만듭니다. 견디게 만듭니다. 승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의인도 고난을 당한 그 사건들이 너무나 많죠. 욥기도 마찬가지였고요. 욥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도 구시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가다가 죽을 위기에까지 또 몰리게 되죠. 스데반은 어떻게 됐어요? 스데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확하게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하면서 그 그리스도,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신데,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신데 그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죽였느니라 하고 했을 때 우리는 아니라고 그렇게 소리 지르면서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죽이는 스데반의 순교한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죠. 예루살렘 교회도 굉장히 많은 핍박을 받았어요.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9절에서도 보면 야손이 들였도다 그러면서 야손을 잡아가지고 핍박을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다니엘도 보십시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으려고 하는데 더 어려움을 많이 당했어요.
그리고 또한 다니엘서도 마찬가지죠. 다니엘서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자기 나라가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지, 유다가 왜 멸망했는지 분명히 이유를 알고 있었거든요. 왜 멸망했어요? 우상숭배하다가 멸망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우상숭배를 하라고요? 절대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나는 죽어도 안 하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우리한테 더 이상 물어보지 마십시오. 우리는 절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분명한 결론을 내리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 결과는 어땠어요? 그 풀무불이 7배나 더 뜨겁게 한 그 현장에 그곳에 떨어뜨렸는데도 그 던지는 그 사람이 타 죽을 정도로 더 뜨거웠는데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전혀 그을리지도 않았고 오히려 그 3명이 들어간 그곳에 4명이 있다고 왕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깜짝 놀라서. 그리고 예수님도 마가복음 10장 29절에서 30절에 보면은 핍박이 있을 것이니까 대비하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자, 그러면 요셉의 형들은 어땠습니까? 요셉의 형들은 어땠어요? 그 원인이 뭡니까? 시기죠. 그리고 고자질이죠. 요셉이 고자질을 했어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그리고 편애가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부인이 있었죠. 4명의 아브라함의 부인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 사랑하는 이 아브라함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야곱이죠. 네. 야곱이 제일 사랑하던 부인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라헬이었거든요. 근데 그 라헬의 아들이 요셉이었어요. 그래서 요셉을 편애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형들이 분위기가 좋지 않은 그 때에 어떤 문제가 일어납니까? 그 동기를 제공해 주죠. 그게 뭐였어요? 요셉의 꿈이었어요. 요셉이 어떤 꿈을 꾸냐? 당신들의 곡식단이 나의 곡식단에 절을 하더이다. 그러니까 형들이 그럼 우리들이 너한테 절이라도 하겠다는 얘기냐? 한다는 얘기냐? 그러면서 굉장히 더 요셉을 미워하게 되는 동기가 되었어요. 그러면서 아브라함한테는 아버지, 해와 달과 11별들이 나에게 절을 하더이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그러냐? 그럼 내가 너한테 절이라도 해야 된다는 얘기냐? 라고 또 아브라함한테 혼났어요. 해, 달, 별, 11별이라 그랬는데 그게 아브라함과 요셉의 형들이라는 거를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일단은 혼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상태가 어땠냐? 형들의 상태가, 마음 상태가 어땠냐 하면 살인 충동을 느낄 정도로 마음의 상태가, 영적인 상태가 아주 안 좋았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내용 아닙니까? 창세기 4장에서도 나오잖아요. 살인 충동을 느낀 형이 누가 또 있죠? 말씀해 보십시오. 살인 충동을 느낀 형.
가인이요.
예, 가인이잖아요. 그죠? 가인이 왜 살인 충동을 느꼈죠? 언약을 떠났기 때문이죠. 그죠? 언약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피의 언약을 놓치고 곡식 예배로 드렸잖아요. 곡식의 제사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죄가 네 문 앞에 웅크리고 있느니라 하나님이 경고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결국 죄의 다스림을 받게 되면서 동생을 살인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죠. 요셉의 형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하나님의 언약이 뭐였습니까? 곡식단들이 동생의 곡식단에다가 절을 하는 그 이야기를 했을 때 빨리 깨달았어야 돼요. 해와 달과 11별들이 절을 한다. 빨리 깨달았어야 되거든요, 언약을. 그런데 이 형들은요, 이 언약을 무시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언약과 멀어진 자는 죄에게 다스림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덩이에다가 형들을 찾으러 온 이 요셉을 구덩이에다 빠뜨려요. 근데 구덩이에다 빠뜨린 이유는 죽이려고 빠뜨린 겁니다. 원래는 그 구덩이에 물이 있어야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물에 빠뜨려서 익사시키려고 그런 거예요. 근데 마침 가뭄이라서 물이 없었던 거죠. 구덩이에 빠뜨립니다. 그런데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게 중요한 거죠. 형들이, 세상 사람들이요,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고난을 당할 수 있어요. 그거를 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고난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고난이 오면 고난에 집중해가지고 고난을 집착하고 고난을 자꾸 생각하고 이러면요, 정신에 문제 와요. 스트레스 받습니다. 어려움에 집중하지 마시고 뭐에 집중하라? 언약에 집중하라. 그러면 고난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해야 돼요? 기다려라. 기다리십시오. 뭐 할 때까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될 때까지. 그리고 언약에 집중하십시오. 절대 인본주의 쓰지 마세요. 기다려야 돼요. 내가 잘 모르고 있을 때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잘 몰라. 그럼 기도해야죠. 기도하면서 뭐 해라? 기도해라.
기도하면서 기다려라. 예, 죄송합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리라 이거예요. 기다리라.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이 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그래서 기도하면서 기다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모를 때는 기도하면서 기다리세요. 그리고 그때 언약이 발견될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그러면 뭐 해라? 언약에 집중하십시오. 문제, 이 사건에 집중하지 말고 어려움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면서 나는 이미 어려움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어려움이 나한테 아무런 영향을 주지를 못해요. 이런 상황에서는. 자, 그러면서 구덩이에 물이 없었고 이 요셉은 하나님의 이제 계획을 따라 언약의 여정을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자, 그런 사람도 또 성경에 또 있습니다. 누구였냐? 시편 23편 1절로 6절을 쓴 누구예요? 다윗이죠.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뭐 하심이라? 뭐 하심이라? 함께 하심이라. 그죠? 분명히 함께 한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뭘 알고 뭘 느끼면서 살았어요? 아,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항상 느끼면서 살았어요. 언제? 어려움이 왔을 때. 그러니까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을 마비시킬 만큼, 여러분의 마음을 마비시킬 만큼, 너무 고통스러워서 나를 경직되게 할 만큼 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뭐에 집중하라? 언약에 집중하라. 뭐 하면서 기다리라? 기도하면서 기다리라. 그리고 언약이 발견되면 언약에 집중하라. 그럼 뭐가 보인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보여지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시편 27편 1절로 14절 말씀에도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거 한번 우리 이영재님 읽어주시겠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아멘.
네, 평생에 내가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집에 함께 있는 거예요. 임마누엘을 누리는 겁니다. 어려움이 나를 사로잡으려고 하지만 어려움에게, 그 어려움과 사건에게 마음을 주지 마세요. 어려움은 그걸 노리고 우리한테 오는 거거든요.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주세요. 우리 노형제님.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네, 아멘.
아멘.
항상 뭐 해요? 항상 뭐 하리라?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 함께 있으리라. 어려움 말고 함께에 집중하세요. 그죠? 그 다음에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 말씀. 이거 이영재님 한번 읽어주십시오. 20절만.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네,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하신다 그랬어요. 함께. 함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임마누엘, 함께. 함께하면 표적도 나타나고 증거도 되어진다는 거예요. 자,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 같이, 다윗과 같이, 다윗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과 같이, 제자들에게 함께 하셨던 예수님과 같이, 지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예, 어려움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더 크게 보고 집중하십시오. 자, 악인의 행위는 실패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이 계획도 바꿀 수 없어요. 아무리 사단이 발악을 해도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창세기 45장 5절 한번 읽어주세요. 우리 노영재님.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나이다.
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나를 먼저 보내셔가지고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이 노예의 모습으로 나를 보내신 거군요. 요셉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발견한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이 올 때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를 깨닫고, 두 번째가 뭐냐면, 그러면 뭐가 보이냐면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요. 그러면 아, 이거는 어려움은 결과가 아니라, 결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 과정일 뿐이구나. 그죠? 과정일 뿐이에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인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돼요? 결론을 봐야죠. 잠언 16장 4절에도 악인이 성공할 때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보면은. 그러나 그건 잠시일 뿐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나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합력해서 모든 것이 합쳐져서 결국 하나님의 뜻, 선을 이룬다. 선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2장 10절로 12절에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잠언 16장 4절을 한번 우리 이영재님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로마서 8장 28절 말씀 한번 읽어주세요. 우리 노영재님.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네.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하나님의 이 어려움, 이 하나님이 주시는 어려움이 왔을 때 당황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기다려라. 그러면 뭐가 보인다? 언약이 보인다. 그래서 언약에 집중하라. 그 언약에 집중하면 뭐가 보인다? 하나님의 계획이 보인다. 아시겠죠? 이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마음에 눌리지 마시고 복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올 수도 있습니다. 가정에, 직장에 어려움이 올 수도 있으나 결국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이루어지고야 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사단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며 모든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을 당하고 떠나갈지어다. 주께서 주의 자녀들을 천군 천사를 동원하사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직장의 현장에 역사하는 사단의 세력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직장에, 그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